첫 재회를 하는데 용감한데? 용감한데?
안녕하세요.
안녕. 우리가 출발 좀.
안녕하세요. 아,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해요.
아유, 아닙니다. 오랜만에 자기 내가 손 씻어가지고 어떻게 했지?
응.
자, 이걸로 할까요? 나 손 씻을 때 물 묻었어, 누나.
용감한데.
아, 용감한데?
용감한데.
<laughs> 벌써 들이대는 거예요?
반가워요. 왜?
<laughs>
아, 우리 유튜브 봤어요? 안 봤네, 안 봤네, 안 봤어. 한 개도 안 봤다.
아, 잠깐만. 예, 아, 요즘 너무,
괜찮아. 안 봤어, 안 봤다. 솔직하게 말해봐요.
요즘 너무 바빠가지고.
용감한데.
용감하죠?
용감하네.
그래서 이병헌 선배님한테 인정을 받나 봐요.
용감하다.
<laughs>
아이랑 같이 여기저기 국내 여행지를 이렇게 막 다니는 컨셉으로 여행지를 다녀서 나는 너무 좋았는데, 근데 이게 조회수가 그냥 좀 이제 나 혼자 이제 이것저것 하고 싶은 것들을 하고 있는데 그렇게 생각보다 막 구독자가 늘지가 않으니까.
그러니까 추억 쌓이고. 근데 사실 기생해야죠.
맞아. 약간 기생.
<laughs> 진짜 주변에 잘 나가는 유튜버 하시는 분 없어요?
그래서 내가 한번 프로포즈를 해서 얘가 해준다 했는데 그대로 전화를 안 받더라고.
아예 안 받아?
보고 있니? 어?
<laughs> 어휴.
근데 약간 그 친구한테 좀 개인적인 약간 사정이 있는 것 같기는 한데 누난 기다리고 있다 언제든지. 내가 연기를 조금 계속 하고 싶은 마음도 있고 진우 씨가 워낙 연기를 잘하시니까 약간 그런 도움도 조금 받고 싶고 연기 지도도 조금 받고 싶고.
아유, 아니요. 연기 지도 제가 저한테요? 무슨 훨씬 더 선배님이신데.
아니, 족보를 좀 따져볼까요?
아니.
방송 언제부터 하셨어요?
저 몇 살인지 아시죠? 모르죠, 누나?
네.
그죠?
저 <laughs>
저 생각보다 어려요, 굉장히 어려요. 공사학번이고. 디리디리디리디리디리디.
난 수학이 되게 약한 것 같아.
방송에는 2004년, 2003년, 4년?
2003년, 4년. 그럼 내가.
고3 대학교 1학년인데.
아, 그럼 내가 선배구나.
아, 선배님이시죠.
아, 그래. <laughs> 오늘 부탁 좀 할게.
아이고, 제가 뭐.
누나가 선배지만 어쨌든.
네.
잘 나가는 사람이 선배야.
아이, 잘 나가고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
왜 그래? 근데 이게 나는 연기를 제대로 배워.
네.
물론 내가 이렇게 말하면 내가 다녔던 학원 원장님들이 서운하실 수도 있지만, <laughs> 아, 그때 열심히 잘 배웠지만 어쨌든 전공자니까.
네.
근데
근데 누나가 오늘 좀 컨셉 이해를 잘못한 것 같은데 연기를 배우려는 게 아니고 누나가
연기 배우는 거 아니잖아요.
그럼
너무 노잼이라 개인기를 배우려고 하는 거야.
아니, 개인기 배우고 이 채널을 그냥 뭔가 boom up 시키고 싶어 하는 건 아니야?
그리고 마침 또 송진우님이 얼마 전에 상을 받으셨어요.
무슨 상 받았지?
그 예술문화인 대상에서 엔터테이너 부분 수상을 하셨어요.
불상을 받.
축하드립니다.
뭐 아유 감사합니다. 부상인가요 이거는?
아니야, 이거 사실은 우리 유튜브 촬영을 이제 또 도와주러 온다고 해서 이게 no guarantee로 또 오시는 거니까 확실하게 나중에 돈 달라는 소리 안 나오게 지금 못을 박는 거야 지금.
아 예. 아유 아. <laughs> 예.
매니저님? 저 지금 출연료 여기 나가고 있습니다.
아, 야, 뭐.
여기 출연료.
뭐 출연료 바라지도 않았어요.
너무 축하. 무슨 상이 됐던 상을 받는다는 거 인정을 받는
네.
누나 언제 상
거니까.
아유.
받았어?
마지막 상 언제야?
나 되게 오래됐지. 한 십몇 년 됐어. 한 10.
이거 뭔가 받긴 받았는데.
어디서 받았어요? 어디서?
나는 케이블 TV에서 스타상 그때 TVN 롤러코스터 하고 나서
오, 그래도 방송사에서 받았네. 야, 그러면 그거 인증이 된 그런 데서 이제 받은 거니까 몇 년 전이라고요?
네, 스타상을 받았었습니다. 한 20년 된 것 같아요. 우리 유튜브를 조금 재밌게 만들고 싶은데 아까 기생, 아까 왜 기생?
어떻게 해야 돼?
나 기생 좀 하려고.
근데 그거는 그러니까 누나가 저한테 도와줘 했듯이 그 아까 그 먹방 친구 있잖아요. 찾아내야 돼요. 예, 연락을 누나가 집 앞까지 찾아가야 돼요.
정가은 다시 연예인 만들기 프로젝트로 지금 이제 여러 가지를 할 생각인데 그 안에 이제 우리 진우 씨가 조금 내가 소생할 수 있게 조금 이렇게 이거를 조금 해줬으면 해서.
제가 딱 걸려든 거예요. 제가 걸려든 거예요.
개그 감이라고, 개그 감은 없는데 웃기고 싶어하는 욕망이 굉장히 강하거든요.
그게 근데 그게 욕심만 많은 거 아니에요? 맞아요. <laughs>
그래서 나 방금 들어 누울라다가 참았거든.
왜 들어 누워?
심폐소생, 자, 나를 소생해줘 이러고, 그러니까 약간 이런 마음은 이만큼인데 개그 감은 없고 웃기고는 싶고.
아, 아이고, 아이고. 예.
그래서 보컬도 그렇고 댄스도 그렇고 다 선생님들을 초빙해가지고 레슨을 받았어요.
네.
근데 그랬더니 능력치가 조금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그래서 개인기도 조금이나마 뭐 1mm라도 아.
네, 능력치를 조금 올려주십사. 그 정도만 올라가도 어디 가서 써먹을 수도 있으니까.
일단 뭐 그냥 쉬운 거 슈퍼마리오 알죠? 슈퍼마리오.
슈퍼마리오. 지금 바로 개인기.
슈퍼마리오 점프 소리 되게 쉬워요. 점프 소리 할 수 있어요?
해봅시다.
띠딘 띵 띵 띵 띵.
띠 띠딩 띵 띠딩 띵 띵. 띵.
아니 콧소리. 코로.
지금 입에서 난 거 아니에요?
아니야, 코.
코에서 난 거야? 띠딩 띠딩 띵 띠딩 띵 띵.
뭐, 아니 코로 소리를 내야지 그냥 이 코로 뭐 이렇게 잡아당기면 소리 나요? 뭐 인형이에요? 뭐 인형 버튼 누르듯이 막.
아, 코에서 어떻게 소리를 내?
해봐요. 그러니까 바람을 그러니까 폭발시켜요. 그러니까.
뭐 뻥뻥 터지네.
응?
뻥뻥 터지네.
2단 점프. 이거를 순간 요때 이 바람 빼는 소리랑 이 손 떼는 소리랑 일치를 시켜야 돼요. 한순간으로. 이렇게.
잠깐.
어려 쉽죠? 쉽잖아요.
아니 이걸 배우고 있다는 게 너무 진짜.
뭐 안 돼요? 여기도 소리 안 내는구만. 뭐 비슷한 사람들끼리 노는구만 그냥.
정말 놀고 있다, 놀고 있어.
노는구만.
놀고 있다. 이거 약간 콧구멍이 커야 되는 것 같아.
상관이 없고. 해봐요. 코로 바람을 빼요. 아니 입으로 빼지.
아니 이거 이렇게 진지하게 할 일이야?
자네야 오늘 한 촬영 4시간 정도 걸릴 것 같다. 뽑아요. 잡고 이렇게.
자, 잠깐 타임. 요거 잠깐 다른 거 한번 하고 넘어가자. 아, 나 지금 웃음이.
다른 거.
한번 마지막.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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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것도 안 되는데 다른 걸 할 수 있을까? 어? 이것도 안 되는데.
응?
응. 거기서 조금 더 임팩트 있게 한 번에.
응?
조금 더 터트려. 이렇게 고무줄을 당겼다가 탄성을 탁 잡아야지. 띠용 이런 느낌으로. 띠딘 띵 띠딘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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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띵띵띵띵띵띵.
뭐 하는 거야? 여기 와가지고 이 코만 몇십 번을 잡아당기고 있는 거야.
조용!
내가 BGM을 깔아야 되니까 누나는 점프만 해요. 알았죠? 여기다가 그 같이 깔아줘. 점프하는 거. 슈퍼마리오가. 시작. 띠딩띵 띠딩띵 띵띵띵띵 띵띵띵 점프 띵띵띵띵띵띵띵띵띵띵띵띵띵 조금 공명을 조금 맑게 청아하게 청아한 목소리로
<laughs>
죄송합니다. 안 되네.
아, 안 되는 것도 웃기잖아.
아니야.
지금 우리가 너무 웃고 있잖아. 구독자들도 웃고 있을 거야.
아니 그래도 시작에 비해서 시작은 아예 뭐 소리 내지도 않았잖아요. 혼자 이러고만 있었는데.
응? 응?
응.
응? 응?
아니 누나가 목으로 응? 응? 하지 말고 어?
응?
어?
<laughs> 좀.
어? 의아한데 계속 소리가 하이톤으로 해봐요. 하이톤으로. 소리가 아니 목소리 하이톤 말고 봐봐. 코 쪽으로 뚫어요. 근데 그거를 근데 조금 더 울림 있게. 이런 느낌이에요. 이게 말고 이런 느낌이에요. 아니 누나 몸을 이루지 말고 소리를 그렇게 하라고 소리를. 근데 조금 더 하이톤. 아니 살짝 로우 톤.
응? 응? 응?
화장 다 지워지겠네 이거. <laughs> 우리 코만 빨개졌어. 코만 빨개져 우리.
코 괜찮아? 연습해올게. 어머, 코 어떡해?
저도 좀.
그래요. 색깔이 괜찮을까요? 자, 그럼 이제 이거 뿅! 그 다음으로 또 제가 할 수 있을 만한 개인기가 에어로빅.
에어로빅 잘해요?
이거 푸샷으로 잡아야 돼.
아직 의욕은 넘치네요 이 누나가.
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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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빰빠바바바밤. 아, 내가 그게 나 혼자 그랬구나. 아.
모르죠? 모르죠? 어이 안 해. 그래 이거라도 한번 알려주고. 아 연습했어요? 근데 이 건치 댄스에서 가장 또 중요한 거는 그래요. 뭐 동작은 의미가 없어요. 동작은 의미가 없고 이현 선배님이 가지고 있는 어떠한 춤 동작을 하더라도 계속 이제 가지고 있는 변동되지 않는 미소. 미소.
자, 일단 네, 치아.
치아.
그리고 우리 사랑스러운 우리 팬들이 왔다. 사랑스러운 눈빛. 이글이글 타는. 자, 준비 시작. 너희들을 만났다. 인상 쓰면 안 돼요. 이거 안 돼요. 계속. 똑같은 표정. 얼굴은 똑같은 표정. 움직임 미동 없이.
아, 이게 표정 안 바꾸는 게 어렵네.
골반, 골반. Up and down, up and down, up and down, up and down, up and down.
아, 표정이 이게 어렵다. 나 되게 쉬울 줄 알았는데.
아, 표정 유지하는 게요? 와, 변사마, 변사마.
음악 큐.
부끄러워하지 마요. 부끄러워하면 안 돼요. 자신감이야, 자신감 무조건.
아까보다 좀 낫죠? 아까보다 좀 낫지. 이 감정이입을 자꾸 해야 되네.
감정 끊지 말고, 중간에 끊지 말고 감정이입이 돼야지 기본적으로 이제 그 알맹이가 있는 거죠.
그리고 또.
또요?
그리고 또.
고등학교 때이신가 원빈 썰이 있더라고요.
아,
이게 팔등신 송혜교니까 가을 동화를 한번.
아,
고등학교 때 생물부 이제 서클들이 있어요. 무슨 동아리 무슨 동아리. 근데 저는 생물부였었는데 생물부 들어가려면 시험을 봐야 돼요. 근데 이 시험이 아니라 개인기나 뭐 그런 거.
생물부가 뭐야?
생물부 그냥 과학 생물부. 근데 조금 이제 학교마다 잘 나가는 그런 서클들이 있잖아요. 그런 서클 과학부가 우리는 좀 유명해가지고 그래서 좀 개인기나 뭐 잘생긴 애들 뭐 뽑고 막 그랬었거든요.
생물부를 뽑는데 개인기를.
근데 그때 이제 원빈 그 얼마면 될까 해가지고 한 14대 1 정도의 경쟁률을 뚫고서는 <laughs> 합격했지. 생물부 들어가는데.
그래서 생물부 원빈과 팔등신
그래서
송혜교의.
송혜교의
네가 가지고 노는 장난감 아니야. 사랑? 웃기지 마.
나 돈 필요해요. 나 돈 필요해요. 돈.
네, 이렇게 있다가
태석 오빠.
굉장히 크네요, 누나. <laughs> 크네요.
어때요? 지금 마음에 드나요? 이 정도 마음에 드나요?
나 봐, 똑바로 봐.
나 네가 가지고 온 장난감 아니야.
둘, 셋, 액션!
태석 오빠.
나 봐. 뭐야? 아, 뭐야? 아, 나를 보냈지. 누가 침뱉었어요? 아?
아, 진지하게.
아, 진지하려고 노력 중이야.
혼자 토마토 주스 뭐야?
아, 그 토마토 주스 먹고 토마토 주스 뿌 하면 안 돼?
아!
<laughs> 자, 우리 지금 대한민국의 방송국에서 일하시는 모든 PD님들.
그렇게 비장해요?
<laughs> 아, 그럼 비장하게 해야지. 정가은의 연기를 보시고 앞으로 섭외 부탁드립니다. 가볼까요?
어디 가요, 혼자? <laughs> 혼자 어디? 아, 동선이 약속도 없는 것 같아요.
이렇게 가려고 하면 붙잡. 태석 오빠.
나 봐. 똑바로 봐. 나 네가 가지고 온 장난감 아니야. <laughs> 진짜. 아, 지금 피디님 다 보고 있다며.
다시.
나도 끊겼어. 내 눈 안 보고 눈 일부러 흐리게 하고 있는 거 아니야? 나 안 보려고?
아니야. 갈게요.
자, 하나, 잠시만요. 진짜 너무 무거워요.
미안해. 미안해.
오케이.
한 방에 끝낼게.
자,
미안해.
아니, 가지 말고 그냥 여기서 있다가.
가지마 있을까?
네. 자, 갈게요. 하나, 둘, 셋, 액션.
태석 오빠 먼저 해요.
태석 오빠.
나 봐. 똑바로 봐. 나 네가 가지고 온 장난감 아니야. 생각해봤어. 대단한 취향 선택 제일 대단한 게 뭘까? 우습게 군 돈이더라고. 아, 그거랑 나 자신인데 말이야. 난 뭐 이렇게 먼 길로 돌아온 걸까? 사랑? 웃기지 마. 이젠 돈으로 사겠어. 돈으로 사면 될 거 아니야. 얼마면 될까?
얼마 줄 수 있는데요? 나 돈 필요해요. 나 정말 돈 필요해요. 얼마 줄 수 있는데요?
감정 좋은데요? 감정은? 감정 좋은데?
아, 진짜?
진지하게 해야지, 진지하게.
네, 정가은 놀고 있네. <laughs> 정가은 놀고 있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연기자 송진우입니다. 자, 여러분들의 힘이 필요합니다. 진짜 이 누나가 진짜 걱정 안 하고 놀 수 있게끔 여러분들의 많은 반응과 많은 조회수와 많은 응원이 필요한 것 같아요. 누나한테 자신감 많이 주시고 항상 좋은 말 많이 해주시면 이 누나 칭찬받으면 더 잘 춘다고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많은 좋은 말들만 많이 해주시고 많이 관심 가져주시기 바랄게요. 저도 옆에서 항상 가은이 누나 응원하고 열심히 서포트 하겠습니다. 다음에도 또
네, 다음 또.
부를 거예요? <laughs> 불러주세요가 아니고 부를 거예요? 다음에는 나왔을 때는 누나가 정말로 놀고 있는 상태, 더 좋은 상황이, 놀고 있는 채널이 좋은 상황에 저를 다시 한번 불러줬으면 너무나 더 뿌듯할 것 같아요.
그럼 나 놀 때 그럼 같이 노는 걸로.
그러니까 그냥 따로 노는 데 말고, 그러니까 채널이 잘 돼야지, 성공을 해야지.
카메라 앞에서. 카메라 앞에서. 카메라 앞에서.
누나가 그러니까 자신감 갖고 잘 놀아야지 성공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여러분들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쨌든 오늘 우리 진우 씨가 와서 나한테 개인기도 조금 <laughs> 알려주고.
해봐요, 이거. 오오오! 오! 끝나니까 되네. 됐어.
그러니까 뭐 하면 된다라는, 뭐 내가 춤 연습할 때도 마찬가지였지만 안 되는 게 어디 있겠어요. 우리 진우 씨가 와서 가르쳐주고 또 도와주니까 너무 힘이 나고 너무 많은 걸 또 배웠고 느꼈고 또 올 거죠?
성공하면.
그래, 조금 더 발전해서 정말 진심으로 놀면서 즐기면서 진심으로 놀면서 즐기면서 하는 채널이 되었을 때 그때 와서 같이 놀아요.
<laughs> 네, 그래요. 아유, 정가은 진짜 놀고 있네. 아유.
정가은 놀고 있네. 정가은 놀고 있다 진짜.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알림, 조떼구알. <laughs>
많이 사랑해주세요. <laughs>
왜?